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사무엘하 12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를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백주에 더불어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에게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셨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아멘.
다윗이 욕심을 내어서 밧세바와 간음하고 또 그의 남편 우리아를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게 하고 죽게 하고 그리고 이 밧세바를 자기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하나님 볼 때 이것은 욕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욕심이 심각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9절에 보니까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10절에 보면 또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욕심 내는 것은 여호와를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 욕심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많은 것들을 맡겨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의 그 왕위를 다윗에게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맡겨 주셨습니다. 또 여러분, 사울의 아내들을 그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목동이었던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저것을 다 맡겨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다윗이 욕심내어서 하나님께서 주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것을 그는 갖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다윗이 뭔가 부족했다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욕심 부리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인색한 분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요, 크다가 남의 것을 훔칩니다. 그러면 너 왜 이것을 훔쳤느냐? 엄마가 나에게 돈을 주지 않아서 내가 저게 갖고 싶어서 훔쳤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엄마가 야, 너 그걸 나한테 달라고 그래야지 그걸 남의 걸 훔치면 되느냐? 마치 엄마가 안 주니까 얘가 훔쳤다라는 결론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지 않은 것뿐인데 마치 엄마를 인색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구원하였고 이스라엘을 주었고 또 맡겨주었고 더 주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마치 하나님이 안 주니까 그걸 빼앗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행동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 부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든지 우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구하는 것에 생각하는 것까지도 우리에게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욕심을 낸다, 욕심을 내서 빼앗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인색한 분으로 만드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내서는 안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러분 14절에 보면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원수는 누굽니까? 사단입니다. 사단이 비방할 거리를 얻게 했다. 누구를 비방하겠습니까? 다윗을 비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기서에 보면은 하늘나라의 오전 회의가 열립니다. 하나님 계시고 여러 천사들 그리고 사단까지도 하나님의 그 회의에 참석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욥을 비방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사랑하시고 그러니까 욥이 이렇게 잘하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욥은 특별히 잘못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하나님 앞에서 욥을 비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로 사단이 하나님 앞에 욥을 또 비방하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욕심내는 것은 여러분 사단에게 비방할 거리를 주는 것입니다. 사단이 하나님 앞에 다윗을 고소합니다. 하나님, 다윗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으셨습니까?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그를 사랑하시고 또 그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를 군대 장군, 그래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왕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 맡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를 죽이고 그 아내를 빼앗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다윗은 정말 죽어야 될 그런 죄인입니다. 이렇게 다윗을 하나님 앞에서 비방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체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동안 다윗을 사랑하고 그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는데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죄인을 하나님은 살려주시겠습니까? 그를 당연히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니 사단이 하나님께 고소를 한다면, 다윗을 고소한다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욕심은 사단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도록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입장에서 보면은 욕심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다윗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모든 것들이 허사가 되어버리는 그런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욕심이 하나님을 비방할 비방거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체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내 욕심이 하나님의 체면을 엉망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물전 망신은 누가 시킵니까? 꼴뚜기가 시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 망신은 누가 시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우리가 욕심을 낼 때 여러분, 하나님의 체면이 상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우리에게 하셨던 모든 것들이 여러분 무너지는 그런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욕심 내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이 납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욕심 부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것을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걸 갖기 위해서 남을 죽이고 그걸 갖기 위해서 은밀하게 계획을 하고 그래서 그걸 갖는다 한들 그것이 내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은 심각한 것입니다. 욕심은 하나님을 인색한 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은 사단에게 나를 공격할 빌미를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욕심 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은 더 주실 것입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욕심내어서 여러분 더 행복해지셨습니까? 욕심내어서 더 나아졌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 드리고 우리가 줄 것 주고 받을 것 받고 여러분 정확하게 해야 될 것입니다. 더 행복해진다면 여러분, 도둑질하는 사람은 항상 도둑질을 합니다. 여러분, 항상 뭐가 없습니다. 부족하니까 또 도둑질합니다. 또 도둑질합니다. 여러분, 도둑질로는 잠깐의 행복은 있을지 모르지만 진정한 행복은 내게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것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복 주시면 더 큰, 더 진정한 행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욕심은 결코 나를 행복하게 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겠습니다. 욕심은 하나님을 인색한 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욕심은 사단이 나를 공격할 빌미를 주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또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욕심 내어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얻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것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욕심 내는 것이 왜 심각한 것인지, 욕심 내는 것이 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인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욕심 내는 것이 하나님을 인색한 분으로 만드는 것이며 욕심내는 것이 곧 사단이 나를 공격할 빌미를 주는 것이라는 걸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깊은 깨달음들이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것에 더욱 넘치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아버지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가운데 어려운 성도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 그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비자 때문에 또는 건강 때문에 물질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진로 때문에 아버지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 아버지 또 우리 남년도의 형제 모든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실 줄을 아오니 아버지 믿음으로 나가는 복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멀리서 수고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건강과 사역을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필리핀 로고스 신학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 정대섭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모님 하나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며, 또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모든 학생들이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믿음으로 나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원주민 사역을 하는 서영준 목사님, 아버지 결코 쉽지 않은 사역에 인내를 하게 하시고 오래 참고 주님 앞에 충성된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A국 박에스더 선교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귀한 선교사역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밤 7시 반에 갈라디아서 해설 네 번째 시간, 우리 마지막 시간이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우리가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우리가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우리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지만 성경을 배우지는 않습니다. 또 설교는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다 설명하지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설교 또는 다른 어떤 성경 공부, 성경 파노라마 이것 가지고는 성경을 온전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이번에 처음으로 갈라디아서 해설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그 의미와 뜻을 풀어 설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어디 유적지 가면은 여러분 이 가이드가 설명해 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성경도 우리가 읽으면서 그 배경과 구조와 또 그 말을 하게 된 의미들을 우리가 깊이 배우고 듣는 그런 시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아니 오늘 밤 7시 반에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김미라 집사님 또 한국 방문 중에 있습니다. 남은 교사들이 귀한 연말 사역 또 해야 되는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한글학교 교사 또 우리 학생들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한글학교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글을 가르치고 또 우리 한국인의 정체성을 아버지 한글을 통해서 아버지 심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만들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수고하는 모든 교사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평생 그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 이 말씀이 아버지 평생 그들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한글학교, 주일학교 교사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